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이십팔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팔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 곰 같으니라. 무지한 치리자는 포악을 크게 행하거니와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리라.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함정으로 달려갈 것이니 그를 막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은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세상의 역사가 이러한 방향으로 흘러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가운데 하나는 권선징악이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사필귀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늘 그래, 선한 것이 승리해야지, 악한 것은 결국 망해야지, 또 결국 옳은 것으로 그렇게 결론이 나야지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책을 쓴다거나 아니면 영화를 만든다거나 뭐 여러 가지 뭐 하다못해 아이들 동화책을 써도 만화책을 써도 항상 그 결론은 대부분이 권선징악, 선한 것이 승리하는 것, 결국에 옳은 대로 결론이 나는 것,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이 흘러가기를 원한단 말이죠. 그런데 실상 우리의 삶을 가만히 보면 꼭 권선징악과 사필귀정으로 결론이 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가 라고 물으면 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럼 왜 이렇게 오히려 악한 사람들이 부귀영화를 누리고 의인들이 어려움을 당하는 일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역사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가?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러한 내용으로 시작이 됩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의인이 득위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아멘. 이 말은 의로운 사람이 권세를 잡으면 그로 인해서 백성들이 기뻐하고 그 나라에 영화가 임하게 된다라는 것이고, 악한 사람이 권세를 잡으면 사람들이 그로 인해서 괴로워하고 그 나라가 쇠퇴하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권세를 잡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느냐? 의로운 사람, 선한 사람이 권세를 잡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이거는 뭐 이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다 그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당신의 자녀들이 앞으로 살아갈 그 시대의 지도자는 어떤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이러면 다 아, 저는 지혜로운 사람이요, 저는 선한 사람이요, 뭐 이런 의로운 사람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특별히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민주주의라고 하는 그런 사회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선거를 해서 이번에 대통령도 뽑고 좀 있으면 또 선거를 해서 국회의원도 뽑고 하겠지만, 그렇게 투표를 하는 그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의로운 사람, 선한 사람, 좋은 사람을 뽑아서 백성들이 기뻐하고 나라에는 영화가 임하게 되는 이제 그러한 세상을 만들자, 그러한 역사의 결론을 만들자, 이런 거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런 사람들의 생각이 대부분일진데 왜 악한 사람들이 그렇게 득세를 하고 그로 인해서 사람들이 숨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느냐 말이죠. 그것은 어떤 사람들이 이 사람이 악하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 이 사람이 득세했을 때, 권세를 얻었을 때 나에게 주어지는 이익이 있다라고 하는, 나라를 생각하고 역사를 생각하고 백성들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당장 그냥 내 눈앞에 이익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내 이익에 따라서 권세자를 뽑는 그런 일들을 하기 때문이거든요. 이게 뭐 비단 뭐 지금 같은 시대뿐만 아니라 과거에도요. 첫째 아들이 왕이 될까, 둘째 아들이 왕이 될까, 셋째 아들이 왕이 될까 보면 알거든요. 근데 다들 누가 지혜로운고 의로운가 이거에 대한 기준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 왕이 됐을 때 우리 가문이 더 힘을 얻을 것인가, 누구를 밀어줘야 우리가 다음에 그걸 가지고 유익을 얻을 수 있을 것인가, 다 그런 식으로 이제 지도자를 뽑으려고 애를 쓴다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당장 눈앞에는 이익으로 보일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고 보면 결국 악한 왕이라는 것, 무지하고 미련한 왕이라는 것이 결국 나라를 망하는 길로 끌고 갈 텐데, 그러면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유익이라는 게 얼마나 유지되겠느냐 하는 거죠. 결국 나라가 적군에게 망해버리면 이 왕이 됨으로 우리 집안이 조금 잘 되는 것 같아도 그게 뭐 얼마나 대단한 유익이 있겠습니까? 교회, 교단 이제 지도자들을 뽑는데 벌써 언제부터예요? 제가 신학교 들어갈 때부터 많이들 했던 이야기가 뭐냐면 교단에 무슨 뭐 총회장, 뭐 사무총장, 뭐 이런 사람들 뽑을 때 어, 누구는 얼마를 썼다, 누구는 봉투를 얼마를 줬다, 뭐 이런 이야기가 그때도 있었는데 지금도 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그냥 뭐 총회장이 되고 뭐 감독회장이 되면 또 그냥 누가 돈 봉투 줬다고 또 소송을 걸고 이 짓을 지금 제가 알기로만 해도 이십 년이 넘게 했단 말이죠. 그러면 뻔히 누가 돈 봉투를 주는지 누가 엉뚱한 짓을 하는지를 알면서 왜 사람들은 그 사람들을 총회장으로 뽑고 왜 감독회장으로 뽑고 그런 짓을 하느냐 말이죠. 당장 내 눈앞에 저 사람이 지도자가 됐을 때 나한테 한 자리 준다고 했다거나, 저 사람이 그렇게 됐을 때 아니면 나한테 뭔가 금전적인 이익이 있다던가 뭐 요런 짧은 안목으로 어떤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이 결론적으로 나한테 유익이 되느냐? 그렇지 않죠. 왜? 그것 때문에 사회에서 세상에서 교회를 향한 시선이 아주 이제 잘못된 시선들이 이제 막 쏟아지기 시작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돌고 돌아 우리의 다음 세대들, 내 자식들이, 목사 자식들이 예수를 안 믿는 경우가 태반이에요. 목사 자식들이 왜 예수를 안 믿습니까? 자기들이 더 잘한다는 거예요. 목사들 세상을 자기들이 더 잘한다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어떻게 누구한테 누구를 선택하는지 자기들이 더 잘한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다른 사람이랑 통화하는 내용을 들으면 야, 우리 아버지가 목사지만 이렇게 해서 되나 싶은 걸 옆에서 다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이런저런 일을 하지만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내 가장 인근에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나로 인해서 하나님을 불신앙하게 된다는 거죠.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에요. 네? 푼돈 얻자고 생명을 잃어버리는 일이죠. 결론적으로 보면.
그런데 이 말씀을 지금 십이 절에서 왜 하고 있느냐? 십삼 절 때문이죠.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 사람이 살면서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만한 어려움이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티비 나오는 사람들 보세요. 다 들통이 나서 발각이 돼서 그 사람이 한 일이 온 천하에 다 드러났는데도 바락바락 우기면서 내가 안 했어, 이거는 정치적인 음모야, <laughs> 이러고 그냥 별 헛소리들을 이제 하잖아요. 아무리 증거가 명명백백해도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기 잘못 인정하지 않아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자기의 잘못을 숨기고 잘못했단 말 안 합니다. 내가 잘못했다는 거 인정하면 자기가 아주 좀 이렇게 부족해 보이고 미련해 보인다고 생각하는지 끝까지 잘못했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거는 뭔가 음모가 있다고 자꾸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의 관점으로 볼 때 저 사람이 나 이거 잘못했습니다, 혹은 겸손한 사람, 고개 숙이는 사람, 낮은 사람, 이런 사람들 세상의 관점으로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지도 않습니다. 세상은요, 막 카리스마 있는 사람, 당당한 사람, 막 죄 짓고도 큰 소리 빵빵 치는 사람은 또 그 사람 뒤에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대부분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죄를 숨기고 자기 자존심을 지키고 나 죄 없다고 우기고 이런 것이죠. 그런 것을 세상 사람들은 많이 하고 그런 것을 오히려 더 멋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 자존심 지키고 하는 건 말이죠. 근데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그 잠깐 눈앞에 그 자존심 지키는 거, 자기가 사람들 앞에 어떻게 보이는지에 대해서 뭔가 유익을 얻는 짧은 그 안목으로 하는 일들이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형통하지 못하다라는 것은 끝이 좋지 않다, 이런 뜻이죠. 끝이 좋지 않다는, 성경에서 끝이 좋지 않다는 것이 무슨 말이에요? 결국 생명을 얻지 못한다. 그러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 여러분, 죄를 자복하고 버린다는 것은 말이 좋아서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거지, 이게 의로운 일이고 선한 일이고 좋은 일이지만 이걸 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죄를 자복하는 거, 사람들이 자기가 막 온 동네 다니면서 뭔가 악행을 저질러도 너 죄인이야 라고 하면은요, 내가 무슨 죄가 있어? 또 나만 죄가 있어? 저 사람도 나보다 더 큰 죄가 있어. 이러고 그냥 자기 죄 없다고 바락바락 우기지, 나 죄인입니다 라고 자복하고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는 사람 없습니다. 근데 방금 말씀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사람은 불쌍히 여김을 받지만 자기 죄를 숨기는 사람은 형통하지 못한다 하지요. 어제 이제 이부 예배 말씀에서 황금 송아지 신상 만들고 막 그 난리를 치던 사람들, 모세가 내려와서 이제 편을 나눠요. 자, 니네들이 한 행동이 옳으냐? 아니면 니네들이 한 행동이 부끄럽냐? 한번 서봐라. 그랬더니 어떤 사람들은 부끄러워해요. 자기들의 죄를 자복해요. 인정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끝까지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아요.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 나는 한번 어, 안 굽히면 굽히지 않는 사람이야. 나는 내가 말 한마디 내뱉으면 그 말 꼭 하는 사람이야. 뭐 세상으로 봤을 때 얼마나 당당해 보입니까? 대쪽 같아 보이죠. 근데 죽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대쪽 같으면 죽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자복하고 버리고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삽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사람들은 자기 목숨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생각하지 못하고 자존심, 자기 생각, 자기 위신, 자기 체면, 체통 이런 걸 생각하면서 나 잘못했다는 생각 결코 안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죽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십사 절 또 이어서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아멘. 여기서 항상 경외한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늘 인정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죠. 하나님이 나한테 얼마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느냐, 그 반면 나는 얼마나 어리석고 연약한 죄인에 불과하냐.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볼 때 경외로운 마음이 우리 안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은 우리를 항상 어디로 인도하느냐? 양보로, 용서로, 이해로.
낮아짐으로, 자기 반성으로, 회개로 우리를 이끌어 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이 세상의 그 막 대단한 악인들, 이 득세하는 세상에서는 으이그 저 바보 같은 거 맨날 저렇게 그냥 굽신거리고 겸손하다고 뭐 어떻게 낮아진다고 어이구 저 바보 멍청이들 이렇게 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볼 때는 그게 복된 마음이고, 완악하는 사람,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사람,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 막 그냥 자기 주장을 하고 내가 옳아, 내가 한번 한다면 하는 거야, 이런 사람들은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재앙에 빠진다 하는 거죠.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느냐? 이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는 건 인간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는 거는요, 하나님이에요. 우리 눈에 이 세상의 역사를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라는 것이 늘, <clears throat> 늘 보입니다. 해가 뜨고 해가 지고 아침이 되면 새들이 막 이리저리 날아다니고 뭐 그냥 여기저기 때가 되면 꽃이 피고 꽃이 지면 잎이 열리고 또 열매가 열리고 또 잎이 지고 겨울이 오면 또 다 뭐 처음으로 돌아가는 것 같이 또 다 시들어 빠졌다가 아니 다 죽은 것 같았는데 또 보면은 또 봄이 되면 또 새싹이 열리고, 이런 것을 보면 하나님이 이 세상의 역사를 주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또 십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 곰 같으니라. 아멘. 이 가난한 백성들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들. 아니 이런 악한 관원들은 맨날 누구만 갖고 시비해요? 가난한 백성들만 갖고 시비해요. 돈 많은 백성들은 건들지도 않아요. 맨날 가난한 사람들만 데리고 그냥 예? 그 사람들 걸 더 뺏어가지 못해가지고 안달이에요. 이게 과거의 왕이니 귀족이니 오늘날에도 그냥 뭐 대단한 힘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맨날 뭐만 갖고 그래요. 그냥 없는 사람들만 갖고 그냥 힘들게 해요. 힘들게 한다고요. 아주 힘들어 죽겠어요. <laughs> 왜 없는 사람들한테만 세금 거들라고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을 압제하는 이유는 힘이 없기 때문이죠. 부유한 백성은 힘이 있어요. 어느 시대든지. 그러니까 괜히 다퉈봐야 자기한테도 손해가 오니까 맨날 힘없는 가난한 백성 앞에서만 맨날 하는 짓이 뭐예요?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곰 같은 거예요. 아, 정말 째째하죠. 부유한 백성에게, 힘 있는 백성에게 이 관원들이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곰 같아야 되는데 맨날 그냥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고 그들 앞에서나 그냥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곰 같은 그 짓을 하고 있으니. 근데 이게 가난한 백성들에게나 부르짖는 사자 주인공 같이 보이는 것이지, 하나님이 보실 때 그런 인간들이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그냥 하룻강아지 같이 보이기밖에 더 하겠습니까? 그냥 살짝 뭐 하나만 바꿔놓으면 그냥 그 자리에서 철썩 주저앉아서 죽어버리고 마는 연약한 인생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래서 십육 절 이어서 이렇게 돼 있죠. 읽겠습니다. 시작. 무지한 치리자는 포악을 크게 행하거니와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리라. 아멘. 멍청한, 무지한, 미련한 사람은 포악을 크게 하면 그것이 자기를 막 그냥 자기의 어떤 어, 위엄을 드러낸다고 상징, 생각을 하는 거죠. 얼마나 어리석어요. 근데 하나님이 보실 때 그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은요, 탐욕을 얼마든지 부릴 수 있는 자리에 있지만 탐욕을 미워하는 사람이 있대요. 이 사람은 장수한다라는 건 단지 이 세상에서 뭐 백 살까지 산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 사람은 생명을 얻게 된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런 이, 이, 이 이야기들이 지금 왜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흘러가고 있는지 이제 결론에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함정으로 달려갈 것이니 그를 막지 말지니라. 아멘. 사람을 죽이고 그냥 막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사람은 결국에는 함정으로 달려갈 거예요. 그러니까 괜히 그 사람 앞에 막아서겠다고 그냥 왔다 갔다 하다가 그 사람한테 피해 입지 말고 그냥 내버려둬. 이 말은 다른 말로 바꿔서 표현하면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들을 귀 없는 자들은 그냥 못 듣고 그냥 함부로 이리저리 하다가 결국에는 막 포악과 압제를 저지르다가 그냥 자기가 판 함정으로 달려가서 그냥 죽고 말 거야. 사울왕처럼 자기가 판 함정에 빠져가지고 나라는 다 뒷전이고 다윗 잡으러 쫓아다니다가 결국에는 자기가 판 함정, 약한 국력으로 인해서 결국 블레셋에서 하루아침에 죽게 되지 않습니까? 지금 이 말씀들이 누가 누구한테 지금 전해주는 말씀이에요? 히스기야 왕의 지혜로운 신하들이 히스기야 왕에게 솔로몬이 기록한 잠언 가운데 선별해서 지금 히스기야 왕에게 전해주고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지혜로운 신하가 가장 힘이 있는 왕에게 지금 끊임없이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게 뭐예요? 겸손하세요.
낮아지세요. 하나님을 경외하세요. 자기의, 자기의 힘으로 뭘 하려고 포악과 압제를 저지르지 마세요. 백성들을 행복하게 기쁘게 만들어주세요. 그게 당신이 사는 길입니다. 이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지혜라는 거잖아요. 왕이시여, 다른 게 지혜가 아닙니다. 당신이 죽고요, 백성들이 기뻐 살면 결국에는 당신이 그로 인해서 사는 겁니다. 그게 지혜입니다. 이게 지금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히스기야의 신하, 지혜로운 신하들이 히스기야에게 하고 있는, 전하고자 하는 말씀이거든요. 근데 성경이 우리에게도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목사가 낮아지고 장로, 권사, 집사들이 낮아지고 그래서 나로 인해서 가정이 살아나고 나로 인해서 교인들이 기뻐지면 그것이 결국에는 누가 사는 길이라는 거예요. 내가 사는 길이야. 이게 지혜야. 어디서 가르쳐주지 않는 이게 지혜야. 내가 얼마나 연약한지 자꾸 그냥 자기를 포장하려고 그러지 말고 네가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한지 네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드러내, 고백해. 그게 지혜로운 거야. 여러분, 세상에 어떤 사람이 저 좀 도와주세요. 저 너무 부족해요. 저 너무 어리석어요. 라고 하는 사람을 미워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그런 사람을 도와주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사람이 진심이 다 통하는데. 제가 부족하고 연약해요. 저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 이러면요, 신하들이 그 왕을 깔볼 것 같아도 실상은 그 왕을 위해서 목숨 거는 사람들이 생긴다니까요. 이게 참 놀라운 일이죠. 힘으로 막 압제하면 나를 위해서 충성할 신하들이 막 일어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나는 힘이 없으니까 이 나라를 위해서 나를 좀 도와줘 라고 할 때 오히려 충성하는 신하들이 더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이 땅을 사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지, 나 살자고 다른 사람을 밟는 게 지혜로운 건지, 아니면 나를 죽이고 다른 사람을 살리려고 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